365 성경 읽기. 오늘 읽으실 성경은 역대상 8장부터 9장까지입니다. 역대상 8장. 베냐민의 자손. 베냐민이 나은자는 마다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아딸과 게라와 아비웃과 아비수아와 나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수부반과 후람이라 에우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스로 갔으니 곧 나만과 아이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우사와 아유스를 낳았으며 사라임은 두아의 후심과 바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야와 메사와 말감과 여수와 사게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둑과 엘바한을 낳았으며 엘바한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메시니 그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인이 그들은 아엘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 냈더라. 아이요와 사삭과 여레못과 스바데와 아랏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한은 다 브리아의 아들들이요 스바데와 무슬람과 히스기와 헤벨과 이스무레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다 엘바의 아들들이요. 야김과 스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네와 실레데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시무라슨 다 시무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도디아와 이브디아와 분웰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스레와 스가리아와 아달리아와 야레시아와 엘리아와 시그리는 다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본과 예루살렘의 베냐민 사람들. 기본의 조상 여예른 기본에 거주하였으니 그아내의 이름은 마가며 아 장자는 앞더니요, 다음은 술과 기수와 바알과 나답과 그돌과 아이오와 세계림이요. 미글롯은 심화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내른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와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바알이라무리바알은미갈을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와 딸을 낳고 여호와 딸은 알레멧과 아스마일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나를 낳았으며, 비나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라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슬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일과 스아랴와 오바데와 하나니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세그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레시미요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 5 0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역대상 구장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백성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빌론으로 사로잡혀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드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문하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의 우대인이 그는 암미우스의 아들이요 오므리의 손자요 이므리의 증손이요 반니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마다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6 9 0 명이요 베나민 자손 중에서는 하순우의 증손 호다위아의 손자 무슬람의 아들 살루요 여람의 아들 이브네야와 미그리의 손자 우시 아들 엘라요. 이브니아의 증손, 루엘의 손자, 스바다의 아들, 무슬람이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제보대로계수하면 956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예루살렘에 정착한 제사장들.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야륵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아사랴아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무슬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이어스의 현손이요, 아이두부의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람아의 아들이요, 바스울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 마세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무슬람의 증손이요, 무실레미스의 현손이요, 인메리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시민는 자는 모두 1760명이더라, 예루살렘에 정착한 레위 사람들. 레위 사람 중에서는 무라리자손 스마야이니, 그는 하스브의 아들이요, 아스리마의 손자요, 하사베의 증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날과 마따냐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사브의 증손이며, 또 오바데아이니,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요, 갈날의 손자요, 여도둔의 증손이며, 또베레갸인이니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손자라, 너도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정착한 회막 문지기 문지기는 살룸과 아굽과 달몽과 아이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우문 동쪽 곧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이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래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이 자손이 수종들은 이를 맡아 성막 문두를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하신 엘라사의 아들 비나스가 예적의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무셀레미아의 아들 스가리아는 회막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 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제보대로 개수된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 고그 성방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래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 우두머리 된레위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나머지 레위 사람들 그 중에 어떤 자는 섬기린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여대로 들여가고 수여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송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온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 자손 살룸의 마다들 맞디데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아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설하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성하는 자가 있으니 곧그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며 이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사울의 족보 기본의 조상 여예은 기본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가라 그의 맏아들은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넬과 나답과 그돌과 아이오와 스가랴와 미글롯이며 미글롯은 심함을 낳았으니 그들은 그들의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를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파리라 무리파리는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스이며 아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멧과 아스마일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르바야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리이 아셀이 여섯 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암과보그루와이스마엘과 스아리아와 오바데아와 하나니라 아셀이 아들들이 이러 하였더라